Hi. 안녕, 형. 나는 오랑이야. 오랑이라고. 사이좋게 지내자. 아니야, 사이좋게 지내자. 악수. 뒤에 손.
쾌남 오랑인데?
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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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손.
아,
<laughs> 옳지, 잘했어.
잘했네.
응, 너무 잘했어.
잘 지내자. 호랑이도, 두유도.
우리 친해요. 우리 친. 우리 친해요. 우리 이렇게 친해요.
오,
그치. 다시 해볼까? 두유 손. 두유 손. <laughs> 잘했어.
서열 잡힌 거 아니야? 호랑이한테?
간식 줄까?
뭐야, 말이야, 두유? 옳지, 옳지, 어부바, 어부바.
오고고고고고고 잘해.
업둥이다, 업둥이.
어구 잘해.
두유야, 호랑이랑 잘 지내.
사이좋게 지내.
저희 끼리코처럼.
응? 오랑이 그러면은 인사할까 우리?
응.
아니, 아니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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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?
악수, 악수.
어, 악수, 악수.
네, 악수할까? 형아, 형아, 형아.